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 어르신들을 위한 마음이 불안할 때 어떻게 견뎌내야 하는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혹시 요즘 새벽 3시에 잠이 깨서 뒤척이고 계시나요? 내일이 또 걱정이네. 이런 몸으로 언제까지 살 수 있을까? 자식들은 언제 한번 안부라도 물어볼까? 이런 생각들이 밤마다 우리 마음을 괴롭히죠. 여러분만 그런 게 아닙니다. 나이가 들면서 겪는 자연스러운 마음의 변화입니다. 젊었을 때는 몰랐습니다. 나이 들면 뭐가 힘들까? 건강하게만 살면 되지. 그렇게 생각했죠. 그런데 막상 이 나이가 되고 보니 몸이 아픈 것보다 마음이 아픈 게 더 힘들더라고요. 아침에 일어나면 제일 먼저 여기저기 아픈 곳을 점검합니다. 어제는 괜찮았는데 오늘은 왜 이럴까? 병원에 가야 하나? 거울을 보면 언제 이렇게 늙었나 싶고 예전 사진을 보면 아, 내가 참 젊었구나. 괜히 눈물이 납니다. 자식들 전화가 오면 반갑지만 엄마, 바빠서 나중에 다시 전화할게. 이 말 한마디에 온종일 마음이 씁쓸합니다. 그래, 바쁘지. 나도 그 나이에는 그랬어. 머리로는 이해하지만 마음은 그게 아니죠. 손자들이 놀러와서 할머니, 할아버지 하고 부르면 기쁘면서도 내가 벌써 할머니, 할아버지가 됐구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옛날 친구들 보고 소식을 들으면 벌써 저 친구가 하면서 남의 일 같지 않습니다. 우리 세대는 참 많이 겪었습니다. 어려운 시절도 있었고, 가난한 시절도 있었고, 전쟁을 겪은 분들도 계시고, 그때는 오늘 하루 먹고 사는 것만 해결하면 됐는데, 지금은 걱정이 더 많습니다. 이런 몸으로 언제까지 살까? 자식들한테 짐이 되지는 않을까? 요양원에 가게 되면 어떻게 하지? 이런 생각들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습니다. 특히 혼자 계신 분들은 더 외롭고 불안하실 겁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오늘 하루 또 어떻게 보내지? 이런 생각이 먼저 드시죠. TV를 켜도 재미없고 책을 읽어도 집중이 안 되고 사람들과 만나자고 해도 뭘 할 말이 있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지금까지 살아온 걸 보세요. 얼마나 많은 어려움을 극복했습니까? 얼마나 많은 일들을 해냈습니까? 자식들 키우느라 밤새 아픈 애 간병하고 학비 마련하려고 온갖 일 다 해보고 부모님 모시면서 치매 걸린 시어머니 수발하고 남편 뒷바라지하면서 온 가족 건사하고 그런 우리가 지금의 이 작은 불안을 이겨내지 못할 리 없습니다. 세월이 약이다. 옛말이 틀리지 않았습니다. 지금 힘들어도 시간이 지나면 그때 왜 그렇게 걱정했나? 이런 생각이 들 거예요. 나이 들면 약해진다. 이런 말씀들 많이 하시는데 아닙니다. 나이가 들수록 더 강해집니다. 세상의 이치를 아니까, 무엇이 중요한지 아니까 더 지혜로워집니다. 젊었을 때는 몰랐던 작은 것들의 소중함을 이제야 알게 됐죠. 아침에 눈을 뜨는 것, 오늘 하루도 무사히 보내는 것, 따뜻한 밥 한 끼 먹는 것, 이런 일상이 얼마나 소중한지. 행복은 멀리 있는 게 아니라 바로 지금 여기에 있다. 이 말의 의미를 이제야 진짜로 알겠습니다. 불안한 마음이 들 때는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내가 지금까지 살아온 세월이 헛되지 않았구나. 우리가 겪어온 모든 일들이 지금의 우리를 만들었습니다. 웃음도 있었고, 눈물도 있었고, 기쁨도 있었고, 슬픔도 있었지만 그 모든 것이 우리 인생입니다. 인생은 마라톤이다. 이런 말들 하시는데 정말 그렇습니다. 젊었을 때는 빨리 달리느라 주변 풍경을 보지 못했는데 이제는 천천히 걸으면서 길가의 꽃도 보고 하늘의 구름도 보게 됐습니다. 그것이 나이 드는 것의 진짜 의미가 아닐까요? 밤에 잠이 안 올 때는 이런 생각을 해보세요. 오늘 하루도 무사히 보냈구나. 내일도 좋은 하루가 될 거야. 나는 지금까지 잘 살아왔어. 이런 마음으로 하루를 정리하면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감사하는 마음이 약이다. 이것도 정말 맞는 말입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감사할 거리는 있습니다. 건강하게 살아있다는 것, 가족이 있다는 것, 집이 있다는 것, 먹을 것이 있다는 것, 당연하게 여겨졌던 것들이 사실은 모두 선물입니다. 손자가 전화해서 할머니, 할아버지 안녕하세요. 한마디 할 때의 그 기쁨, 이웃 아주머니가 어디 다녀오세요? 인사할 때의 그 따뜻함, 마트에서 할인하는 과일 보고 이거 좋네 하면서 고르는 그 소소한 즐거움, 이런 작은 것들이 우리 삶을 채워주는 보석들입니다. 늙는다는 것은 경험이 쌓인다는 것이다. 우리는 젊은 사람들이 아직 겪어보지 못한 많은 것들을 알고 있습니다. 사랑의 진짜 의미도 알고, 이별의 아픔도 알고, 용서의 힘도 알고, 인내의 가치도 압니다. 이런 지혜가 있는 우리가 지금의 작은 불안쯤 이겨내지 못할 이유가 있을까요? 몸이 아플 때는 아프다고 해서 끝나는 게 아니다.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우리 몸은 80년, 90년을 쉬지 않고 일해왔습니다. 심장이 몇 번 뛰었는지, 폐가 몇 번 숨을 쉬었는지, 다리가 얼마나 많이 걸었는지, 이렇게 오랫동안 고생한 몸이 조금 아픈 것은 당연합니다. 고생한 몸아, 고마워. 이런 마음으로 어루만져 주세요. 자식들이 자주 연락하지 않아도 섭섭해하지 마세요. 바쁘게 살고 있구나. 건강하게 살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우리가 젊었을 때도 부모님께 자주 안부를 드렸나요? 그때와 지금이 다르지 않습니다. 자식은 키우는 만큼만 따른다. 그렇게 말씀하시지만 사실은 그보다 더 많이 따릅니다. 다만 표현을 잘 못할 뿐이죠. 자식들도 나이가 들면 부모님의 마음을 알게 됩니다. 그때가 되면 우리 부모님이 이런 마음이셨구나 하면서 더 자주 안부를 물어볼 거예요. 친구가 없어서 외롭다고 하시는데 새로운 친구를 만들어 보세요. 경로당에 가시거나 복지관 프로그램에 참여하시거나 동네 산책하면서 인사하는 분들과 친해지세요. 친구는 나이가 들어서도 생긴다. 60세에 만난 친구도, 70세에 만난 친구도, 80세에 만난 친구도 모두 소중한 친구입니다. 나이가 비슷하면 서로의 마음을 더 잘 이해하니까 오히려 더 친해질 수 있습니다. 혼자 사는 게 외롭다고 하시는데 혼자 사는 것도 나름의 장점이 있습니다. 혼자 있는 시간이 진짜 나를 만나는 시간이다. 아무한테도 신경 쓰지 않고 내가 하고 싶은 것만 하고 내가 좋아하는 것만 보고 내가 원하는 시간에 자고 일어나고 이런 자유로움도 소중합니다. 물론 가끔은 외롭지만 그 외로움도 나쁘지 않습니다. 외로움은 나를 더 깊게 만든다. 혼자 있는 시간에 지나온 삶을 되돌아보고 앞으로의 삶을 계획하고 진짜 내가 원하는 게 뭔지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외로움이 오히려 소중한 시간이 될 거예요. 돈 걱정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돈이 전부는 아니다. 이것만큼은 확실합니다. 물론 생활에 필요한 돈은 있어야 하지만 그 이상의 돈은 사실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건강이 최고의 재산이다. 아무리 돈이 많아도 건강하지 않으면 소용없고 아무리 건강해도 마음이 편안하지 않으면 의미가 없습니다. 우리에게는 돈으로 살 수 없는 소중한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오랜 경험으로 쌓인 지혜, 힘든 시절을 견딘 인내력, 가족을 위해 헌신한 사랑, 어려운 이웃을 도운 선행, 이런 것들이야말로 진짜 재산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마음이 넓어진다. 정말 그렇습니다. 젊었을 때는 사소한 일에도 화를 내고 원망했는데 이제는 별일 아닌 걸로 여깁니다. 세상 일이 다 그런 거지. 사람 사는 게 원래 그런 거야. 이런 마음으로 받아들이니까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용서도 더 쉬워졌습니다. 미워하면 내가 손해야. 이걸 이제야 깨달았습니다. 원망하고 미워하는 것보다 용서하고 이해하는 것이 내 마음을 편안하게 만듭니다. 마음을 비우면 행복이 들어온다. 욕심을 내려놓으니까 더 많은 것이 보입니다. 젊었을 때는 갖고 싶은 것, 하고 싶은 것만 보였는데 이제는 이미 가진 것들이 소중함을 알게 됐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오늘 하루도 감사합니다. 이렇게 시작해보세요. 밤에 잠들기 전에 오늘 하루도 수고했습니다. 이렇게 마무리해보세요. 이런 작은 습관들이 우리 마음을 편안하게 만듭니다. 하루하루가 선물이다. 정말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가 숨을 쉬고, 오늘 우리가 걸을 수 있고, 오늘 우리가 맛있는 음식을 먹을 수 있고, 오늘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있을 수 있다는 것. 이 모든 것이 기적입니다. 건강할 때 건강을 모르고, 젊을 때 젊음을 모른다. 우리는 이제 그 소중함을 압니다. 그래서 더 감사할 수 있습니다. 매일 작은 것에도 감사하며, 매일 작은 기쁨을 찾으며, 매일 작은 행복을 만들어 가세요. 마음이 편안하면 모든 것이 편안하다. 불안한 마음이 들 때는 깊게 숨을 쉬어보세요. 들숨에는 감사를, 날숨에는 평안을, 이렇게 생각하면서 천천히 호흡해보세요. 몸의 긴장도 풀어보세요. 어깨를 으쓱 올렸다가 내리고, 주먹을 꽉 쥐었다가 펴고, 전신에 힘을 주었다가 빼보세요. 몸이 편안해지면 마음도 편안해집니다. 따뜻한 차 한 잔 마시면서 창밖 풍경을 바라보는 것도 좋습니다. 계절이 바뀌는 모습, 하늘의 구름이 흘러가는 모습, 새들이 날아다니는 모습, 이런 자연의 모습들이 우리 마음을 차분하게 만듭니다. 자연은 최고의 치료사다. 가끔은 산책을 해보세요. 멀리 갈 필요 없습니다. 동네 한 바퀴만 돌아도 기분이 좋아집니다. 걷다 보면 이런저런 생각도 정리되고 몸도 건강해지고 새로운 사람들도 만날 수 있습니다. 음악을 들으면서 걷는 것도 좋습니다. 좋아하는 노래를 들으면 발걸음이 가벼워집니다. 음악은 마음의 약이다. 슬플 때는 슬픈 노래를, 기쁠 때는 기쁜 노래를, 그냥 편안하고 싶을 때는 잔잔한 노래를 들어보세요. 노래를 따라 부르는 것도 좋습니다. 목소리를 내면서 스트레스가 풀립니다. 책을 읽는 것도 추천합니다. 어려운 책일 필요 없습니다.
편안하게 읽을 수 있는 책이면 됩니다. 독서는 마음의 양식이다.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읽으면서 내 마음도 정리되고 새로운 생각도 하게 됩니다. 일기를 쓰는 것도 좋습니다. 오늘 있었던 일들을 글로 써보세요. 글로 쓰면 마음이 정리된다. 화가 났던 일도 글로 쓰면 객관적으로 보게 되고, 감사했던 일도 글로 쓰면 더 감사한 마음이 듭니다. 손자들 사진을 보는 것도 좋습니다. 사랑하는 사람들 사진을 보면 마음이 따뜻해집니다. 사랑은 최고의 치료제다. 누군가를 사랑하고 누군가에게 사랑받는다는 것. 그것만으로도 우리는 행복합니다. 때로는 혼자 있는 시간도 필요합니다. 아무도 만나지 않고 조용히 나만의 시간을 보내는 것. 혼자 있는 시간에 진짜 나를 만난다. 내가 진짜 원하는 게 뭔지, 내가 진짜 좋아하는 게 뭔지, 내가 진짜 소중하게 여기는 게 뭔지, 이런 것들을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명상도 도움이 됩니다. 복잡한 방법이 아니라 그냥 조용히 앉아서 아무 생각도 하지 않는 것. 마음을 비우면 평안이 온다. 5분만 조용히 앉아 있어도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기도하는 것도 좋습니다. 종교가 있으시든 없으시든 누군가에게 감사하는 마음을 표현해 보세요. 감사는 마음의 문을 연다. 하루 종일 감사한 마음으로 살면 작은 것에도 기쁨을 느끼게 됩니다. 웃음도 잊지 마세요. 재미있는 프로그램을 보거나 유쾌한 이야기를 들으면서 많이 웃어보세요. 웃음은 천냥 빚을 갚는다. 웃으면 우리 몸에서 좋은 호르몬이 나옵니다. 자연스럽게 기분이 좋아집니다. 운동도 중요합니다. 격렬한 운동이 아니라 몸을 가볍게 움직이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몸이 건강하면 마음도 건강하다. 스트레칭을 하거나 체조를 하거나 가벼운 운동을 하면 몸과 마음이 모두 좋아집니다. 규칙적인 생활도 중요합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일어나고 같은 시간에 잠자리에 드는 것. 규칙적인 생활이 마음의 안정을 준다. 생활이 불규칙하면 마음도 불안해집니다. 영양도 신경 써서 드세요. 나이가 들수록 좋은 음식을 먹는 것이 중요합니다. 약식동원이다. 음식이 곧 약입니다. 건강한 음식을 먹으면 몸이 건강해지고 마음도 편안해집니다. 충분한 수면도 필요합니다. 밤에 잠이 안 와도 억지로 자려고 하지 마세요. 잠이 안 오면 누워서 쉬기만 해도 된다. 눈을 감고 편안하게 누워 있으면 몸이 휴식을 취합니다. 수분도 충분히 섭취하세요. 물을 많이 마시면 몸에 노폐물이 빠지고 혈액순환도 좋아집니다.
물은 생명의 근원이다. 하루에 6-8잔 정도 조금씩 자주 마시면 됩니다. 사람들과의 만남도 소중합니다. 혼자 있는 시간도 필요하지만 사람들과 함께하는 시간도 필요합니다. 사람은 혼자 살 수 없다. 가족이든 친구든 이웃이든 사람들과 이야기를 나누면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봉사활동을 하는 것도 좋습니다. 내가 다른 사람을 도우면 오히려 내가 더 큰 힘을 얻습니다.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되다. 작은 봉사라도 좋습니다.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는 일을 하면 삶의 의미를 찾게 됩니다. 취미생활도 즐겨보세요. 나이가 들어서도 새로운 것을 배울 수 있습니다. 배움에는 늦음이 없다. 그림을 그리거나 글을 쓰거나 악기를 배우거나 무엇이든 좋습니다. 새로운 것을 배우면 뇌가 활성화되고 성취감도 느낄 수 있습니다. 여행을 하는 것도 좋습니다. 멀리 갈 필요 없습니다. 근처 공원이나 산에 가는 것만으로도 기분 전환이 됩니다. 여행은 마음의 휴식이다. 새로운 곳에서 새로운 것을 보면 마음이 상쾌해집니다. 사진을 찍는 것도 재미있습니다. 아름다운 풍경이나 의미 있는 순간들을 담아보세요. 사진은 추억을 간직하는 방법이다. 나중에 그 사진들을 보면 좋은 기억들이 되살아납니다. 일기를 쓰는 것도 추천합니다. 매일 있었던 일들을 기록하면 내 삶을 돌아볼 수 있습니다. 기록은 기억을 살린다. 힘든 일이 있어도 글로 쓰면 마음이 정리됩니다. 편지를 쓰는 것도 좋습니다. 가족이나 친구에게 고마운 마음을 전해보세요. 편지는 마음을 전하는 다리다. 직접 전하기 어려운 마음도 편지로는 쉽게 전할 수 있습니다. 전화를 하는 것도 좋습니다. 오랫동안 연락하지 못한 사람들과 안부를 주고받아 보세요. 목소리는 마음을 전한다. 전화로 이야기를 나누면 외로움이 사라집니다. 작은 선물을 주고받는 것도 좋습니다. 비싼 선물이 아니라 마음을 담은 작은 선물. 선물은 마음을 전하는 방법이다. 내가 만든 음식이나 내가 기른 꽃이나 내가 쓴 편지, 이런 것들이 더 의미 있는 선물입니다. 마지막으로 이것만은 꼭 기억하세요. 나이가 들수록 더 소중해진다. 우리는 젊었을 때보다 더 많은 것을 알고 있습니다. 더 많은 것을 경험했고 더 많은 것을 이해합니다. 그런 우리가 지금 겪는 불안은 일시적인 것입니다.
이것도 지나갈 것이다. 기쁜 일도 지나가고 슬픈 일도 지나갑니다. 지금의 불안한 마음도 분명히 지나갈 것입니다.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는 지금까지 잘 살아왔고 앞으로도 잘 살아갈 것입니다. 인생은 아름답다. 힘들 때도 있고 슬플 때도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생은 아름답습니다. 우리가 살아왔던 모든 순간들이 우리를 지금의 모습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충분히 잘 살아왔습니다. 오늘 이 시간을 통해 여러분의 마음이 조금이나마 편안해지셨기를 바랍니다. 마음이 불안할 때는 오늘 이야기한 것들을 떠올려 보세요. 그리고 이것만은 꼭 기억하세요. 여러분은 혼자가 아닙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은 모두 비슷한 마음을 가지고 계십니다. 우리는 모두 함께 이 시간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댓글로 서로의 마음을 나누시고 구독과 좋아요로 서로에게 힘을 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더 많은 분들에게 위로가 됩니다. 오늘도 끝까지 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남은 하루가 평안하고 행복하기를 기원합니다. 마음자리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